답을 모르는 질문, 가장 중요한, 중요한데 대답하기 어려운 질문. 여러분, 이 질문에 대한 답은요, 다 알고 있어야 되는데 아는 사람이 없는 질문이에요. 뭐냐면 답게 사는 게 뭔가예요. 답게 사는 게 뭔가. 여러분, 선생님에게 묻는 거죠. 선생님 다운 게 뭐냐? 선생님 답다는 게 뭐냐? 여러분, 공무원에게, 공무원님이 공무원에게 묻는 거죠. 공무원 답다는 게 뭐냐? 공무원? 여러분, 이런 질문은 밤새 할 수 있어요. 여러분, 꼭 알아야 되잖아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이 모른다는 거예요. 그대들은 부모가 되셨는데 부모가 뭡니까? 부모다운 게 뭡니까? 부모란 게 뭐예요? 여러분, 이런 질문에 답을 못하면서 그냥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이런 질문에서 가장 기본적인 질문은 뭐냐면, 우리는 사람이니까 사람답게 사는 게 뭔가? 사람답게 사는 게 뭘까? 여러분, 아마 백 사람에게 물으면 백 사람의 답이 다 다를 거예요. 그래서 어려운 질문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문제에 대한 답이 그렇게 많을 수는 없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이런 질문에 사람이 뭐냐? 라는 질문에 답을 찾을 수 있는 힌트는 뭐냐면, 사람이 다른 생명체하고 다른 점이 뭔가를 찾아보는 거예요. 다른 존재와 사람은 뭐가 다른가? 여러분, 모든 생명체는요, 먹고 싸요. 그러니까 우리가 먹고 싸기 위해서 산다는 것은 인간답게 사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다른 생명체도 하잖아요. 자녀를 낳는 거요. 어, 예, 다른 생명체도요, 자기의 유전자를 가진 생명체를, 후손을 낳습니다. 그러므로 인간만의 특징은 아니란 말이에요. 사람답게 사는 게 뭘까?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이 그 근본적인 질문을 하나님 말씀 통해서 같이 생각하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답을 좀 나누고 싶어요. 하나님은요, 성경의 말씀에 보면 지금 인간의 형태는 두 가지가 존재한대요. 두 가지 인간의, 인간의 형태가 존재한대요. 첫째는요, 영적인 존재예요.
하나님이 본디 만드신 인간의 원형이에요. 하나님 원래 이런 존재를 만드셨어요. 창세기의 일 장 이십칠 절에 보면요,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랬어요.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똑같이 창조되었대요. 하나님이 영이시다 하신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었으니까 우리는 영적인 존재라는 거예요. 사람답게 산다는 것은 영적인 존재로 살아가는 거예요. 세상에 존재하는 다른 생명체는 영적인 존재가 아니에요. 근데 사람만은 하나님, 아까 다른 점 찾아보라 그랬잖아요. 사람만은 영적인 존재로 만드셨다는 거예요. 이게 인간의 첫 번째 형태고요. 두 번째 형태는 육신 혹은 육체라는 형태예요. 제가 이제부터 육신이나 육체를 혼용, 막 섞어서 쓸 거예요. 의미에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쓰니까 양해하시고, 육신, 성경에서 육신 혹은 육체라고 부르는 인간의 형태는 어떤 것이냐면 죄 때문에 비정상적인 상태의 사람을 말해요. 죄로 인해서 비정상적인 상태가 된 사람들을 성경은 육신 혹은 육체라고 불러요. 창세기 육 장 삼 절에 보면 그런 표현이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사람들은 이제 육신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육신이라는 형태의 인간이 있다는 거예요. 로마서 팔 장 구 절에서도 보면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지금은 육신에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우리가 더 이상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이런 뜻이에요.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사람, 그리스도의 영이 없는 사람들을 성경은 육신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육신의 특징은요, 육신의 특징. 그러니까 성경이 육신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의 특징은, 이게 우리 아십니까? 에서도 배우거든요. 육신은 어떻게 살아갑니까? 이런 걸 다 이제 배우는데, 여기서 두 가지만 짚으면요, 생각으로 하나님을 대적해요. 하나님을 거부한단 말이에요. 로마서 팔 장 칠 절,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아, 육신의 끝은 사망이에요. 죽음이에요. 성경에서 육신으로 살면 안 된다고 자꾸 말하는 이유가 그 끝이 사망이기 때문에 그래요. 욥기서 삼십사 장 십오 절, 모든 육체가 다 함께 죽으며, 공통점은 죽는다는 거라는 거예요. 다 함께 죽으며 사람은 흙으로 돌아가리라. 로마서 팔 장 십육 절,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다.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영적 존재로서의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고 그냥 육신으로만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삼 장 육 절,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모든 육체는 구원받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여기서 이제 질문해야 되죠. 그럼 나는 육신인가 영적인 존재인가? 여러분, 이게 알기가 쉽지 않거든요. 저는요, 영적인 존재 맞아요. 이길영. 여러분, 여기 하나님께서 머리에다가 영적인 존재가 되면 여기다 영이라고 딱 써주시고, 육적인 존재들한테는 여기다 육이라고 딱 써주시면, 엄마, 저 사람 육이네, 육. 육으로 살면 죽는데요, 이렇게 알려줄 수 있잖아요. 그죠? 여기 영. 저거는 이름에다 딱 써놔서 이길 영, 너는 영, 이렇게. 그런데 그렇게 안 써 있다는 거예요. 여기 저 사람은 육의 사람인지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사는 영적 존재인지 안 써 있다는 거예요. 이름부터 좀 바꾸면 어떨까요? 다 영자 들어가게. 아무튼 저는 영, 영의 사람인 건 분명한 것 같고요. 자, 여러분, 지금 나는 육신으로서 살고 있으면서 죽음을 향해서, 끝없는 죽음을 향해서 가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영적인 존재로서 영원한 생명의 땅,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가고 있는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이런 수지 맞은 거예요. 이렇게 알려주는 사람도 없어. 여러분, 그것을 가늠해보는 시금석은요, 돈이에요, 돈. 다른 표현으로 해보면 경제적인 풍요예요, 풍요. 왜 경제적인 풍요가 내가 누구인지를 알 수 있게 하는 시금석인가? 여러분, 성경에서 왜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고 영적 존재로서의 삶을 잃어버리고 사는 사람을 육이라고 부르냐면요, 그 사람은 맨 육에만 관심 있기 때문에 그렇게 부르는 거예요. 육에만 관심 있는 거예요. 영적인 양식이나 영적인 필요에 대해서는 둔감하거나, 우리가 영적인 존재니까 아주 없진 않지만 둔감하거나 거의 필요를 못 느껴요. 그래서 모든 관심이 육에 있는 거예요. 육. 이거 이거 눈에 보이는 이거. 그래서 육신의 사람은 육적으로 밥 한 끼만 안 먹어도 어, 참 배고프네. 아침을 안 먹었더니 배고프네. 혹은 사흘을 굶으면 남의 집 담을 넘지 않을 사람이 없을 정도로 배고픔에 대해서 민감을 해요. 어, 밥 먹어야 되겠다.
그런데 영적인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안 먹은 거에 대해서는 전혀 무감각하고 먹고 싶은 욕심도 없고 감각을 느끼지 못해요. 그래서 그걸 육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자, 이해가 되시면 아멘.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밥 한 끼 먹, 안 먹은 거는 어, 내가 아침을 안 먹어서 배고프네 이걸 느끼는데, 예, 육에 배고프면 느끼는데 영적으로 내가 지금 곤고하고 굶주려 있고 메말라 있고 죽어 있다는 거에 대해서는 센서가 작동하지 않아가지고 못 느껴요. 여러분, 이런 육신에게 돈이 생기면 어떻게 될까요? 이런 육신에게 돈이 생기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돈에는요 여러 가지 특징이 있는데 가장 중요한 특징은 능력이에요. 능력. 돈에는요 엄청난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영미권에서는요 이런 말이 있어요. Money talks. 돈이 말한다. 다 필요 없다. 돈이 말한다. 이런 말이 있어요. 우리 옛사람들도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돈 앞에 장사 없다. 돈이면 귀신도 부릴 수 있다. 돈이면 죽은 사람도 살린다라고 말했던 거예요. 여러분, 이 돈의 능력은요 육신이 가진 모든 필요를 채워줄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 배고픔을 해결해 줄 수 있어요. 좋은 옷도 사게 해요. 좋은 곳에 여행 가고 싶으면 여행도 가게 해줘요. 여러분, 중국에서 보니까 다리가 아파가지고 저 산꼭대기까지 못 가도 돈만 주면 이렇게 가마 태워가지고 날라다 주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왜 못 가? 돈 있으면 다 가요, 다 가. 걸어는 못 가도 돈 있으면 가요. 내가 가고 싶은 곳에 여행도 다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여성분들, 뭐 남성도 그렇겠지만 여성분들, 몇 년 만에 만난 친구가 너무 예뻐져서 나타났어요. 너무 예뻐져서. 그러면 그, 여, 그 친구가 화장실 가면 다른 친구랑 뭐라 그래요? 야, 얼굴에다 돈을? 네, 그렇게 얘기하죠. 돈은요, 얼굴도 예뻐지게 해요. 여러분, 육에 된 사람의 관심은 육신의 필요에만 관심이 모아져 있는데 돈이 그거 다 채워지니까 어떻게 해요? 하나님 필요 없어요. 그래서 떠나는 거예요. 예외 없이 경제적으로 부유해지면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요. 한국교회도 예외는 아니에요. 여러분, 한국교회는요 대단한 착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십자가만 달면 교회가 부흥한다고 막 그랬어요. 전 세계 교회는 한국교회를 배워야 된다고 할 정도로 선교사의 기적, 선교사, 선교의 역사의 기적이라고 했어요. 사람들이 급속도로 예수를 믿기 시작했어요.
교회 성도들이 느니까 그걸 부흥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거 아세요? 그 사람들이 가난하고 힘드니까 교회를 찾은 거예요. 육의 필요를 위해서. 그래요. 그렇게 교회 올 수 있어요. 그래도 교회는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우리가 영적인 존재라는 걸 알려줘서 이전 것은 지나가고 새 것이 되게 도와줬어야 돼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고 몰려왔어요. 교회를 크게 졌어요. 또 몰려왔어요. 또 교회를 크게 졌어요. 여전히 그 사람들은 육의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점차 경제가 성장했어요. 돈이 생겼어요. 육의 사람들에게는 돈이면 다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떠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잠언서 삼십 장 칠 절부터 구 절의 말씀이 지금 한국교회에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읽어볼게요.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옵소서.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가 불러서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으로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네. 원래 한국교회에 몰려들었던 그 사람들은 육신의 사람이었어요. 육신의 사람이 교회에 오는 거예요. 그건 맞아요. 근데 육신의 사람이 교회에 와서 예수님을 만나서 영의 사람으로 회복돼야 돼요. 새 사람이 돼야 돼요. 이전 것은 지나가서 새 사람이 돼야 돼요. 근데 그런 과정이 없었다는 거예요. 맨날 축복만 가르쳤어요. 이 사람들은 계속 육신의 사람이었어요. 변화되지 않았어요. 삶의 목적이 변화되지 않고 주인이 바뀌지 않았어요. 계속 교회를 나와요. 그런 사람에게 돈이 생겼어요. 더 이상 배가 불었으니까 여호와가 무슨 필요가 있냐고 떠나는 거예요. 여러분, 광야의 이스라엘 하나님이 알려주고 싶은 게 있대요. 알려주고 싶으신 게 있대요. 그게 신명기 팔 장 삼 절이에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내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어요. 내가, 그러니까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이거든요. 내가 이것 좀 알았으면 좋겠다 하시고 하신 말씀이 뭐냐면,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으로 사는 것이다. 여기 떡이 뭐예요? 육신적인 필요. 옷 입고 좋은 데서 살고 맛있는 거 먹고 이런 거. 하나님의 말씀, 여러분 다음 주에는요, 영의 양식이 무엇인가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눌 거예요. 영의 필요를 말씀, 영의 필요를 채우는 진짜 양식. 우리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진짜 사람답게 하는 것, 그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육신의 돈으로, 돈은 육신의 필요를 다 채워주니까 돈으로 필요한 것을 자꾸 채우면 행복해져야 되는데, 원래 우리는 영적인 존재로 만들어 주시니까 우리가 착각하고 있을 뿐이지 그게 안 채워진단 말이에요. 우리나라 사람들은요, 예전에 비하면 경제적으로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나아졌는데, 이 표 좀 보시겠어요? 나아졌는데 우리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이 육신이 돼가지고 육신적인 필요만 있다고 생각을 하고 돈을 가지고 그걸 계속 채우는 거예요. 여행 다니고 맛있는 거 먹고. 그러니까 돈 생기면 하나님 필요 없다고 말하는 사람은 영적인 존재가 아니라는 거죠, 지금 성경은. 그래서 그렇게 살아보니, 아, 교회도 필요 없어요. 이제, 아, 옛날에 어려울 때는 가서 교회 가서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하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여러분, 내가 가난하면 내가 연약하다는 걸 알잖아요. 내가 뭐가 부족하다는 걸 알잖아요. 육신도. 그래서 교회 가서 막 달라고 기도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부자가 됐어요. 그 육신에 돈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육신은 변화되어야지 영적인 존재가 돼야지 영의 필요를 아는데 여전히 육의 존재로 남아있으니까 영의 존재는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떠났다는 거죠. 근데 뭔가 이상해요. 소득이 늘어가는데 이 표 좀 보세요. 여러분, 한국의 행복지수예요. 십 점 만점에 육 점 이육칠이 이천십에서 십이 년에 조사한 결과예요. 행복순위는 사십일 위예요. 이천십이 년부터 십사 년은 오 점 구팔사로 지수가 좀 떨어졌어요. 숫자가 육에서. 행복지수 순위는 사십칠 위예요. 이천십사 년부터 십육 년은 또 떨어졌어요. 오 점 팔삼팔로 떨어지고 순위도 오십오 위로 하락했어요. 이천십오 년부터 십칠 년 조사에서는 오 점 팔칠오로 점수는 조금 올라갔는데 순위는 또 떨어졌어요. 오십칠 위로. 이 기간 동안에 한국의 소득 수준은 계속 올라갔어요. 그래서 삼만 달러를 돌파했어요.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이 거듭나서 예수의 사람이 되지 않으면 여러분은 육체의, 육체의 양식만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되고 그 육체의 양식은 돈이 다 채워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듭나지 않은 사람은 돈이 많아지면 교회 안 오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상하다는 거죠, 이제. 왜냐하면 우리는 영적인 존재니까 배고프다는 거예요. 목이 마르다는 거예요. 그걸 제 표로 보여드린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거 알게 해주시려고 했다는 거예요. 사람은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다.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아가는 것이다. 이거 알려주려고 했다는 거예요. 모르니까. 지금도 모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셨냐? 그게 팔 장 이 절이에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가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다듬으려고 하셨다는 거예요. 막 고집을 꺾어 놓으시고요, 어렵게 하시고 그래서 꺾어놨다는 거예요. 그래서 뭘 알고 싶어 하셨냐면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를 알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순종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왜 우리를 그렇게 고집을 꺾어놓고 하나님 없으면 양식도 없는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훈련을 시키셨는가? 왜 우리를 순종케 하셨는가? 팔 장 삼 절이 이어지는 거예요. 사람이 떡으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걸 알려주려고 그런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게 해야지 내가 하나님의 양식으로 사는 사람인가를 눈치채고 알게 되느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라는 거예요. 순종할 때. 여러분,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 영적인 기능이 상실됐다고 아까 말씀드렸어요. 배고픔도 잘 못 느껴요. 필요도 느끼지 않아요. 오직 아는 것은 잘 입고 여행 가고 이런 것밖에 몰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 아니면 살 수 없는 광야로 몰아내시고 그들을 낮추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순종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 순종을 통해서 우리는 떡으로만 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사람들임을 알게 해주시고 싶으셨다 이거예요. 자, 이해가 되시면 아멘. 여기 와서 있잖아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사람은요, 내가 하나님의 양식으로 살아간다는 것을 모른다는 거예요. 그걸 배울 수 없다는 거예요.
순종으로 경험하는 영적 세계예요. 하나님이 예비하신 순종으로 경험하는 영적 세계. 첫 번째, 영적 시각의 회복이에요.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이 절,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그랬어요. 우리는요, 완전히 육에 적합하도록 이렇게 타락해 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순종할수록 우리의 영에서 그런 꺼풀들이 벗어져서 영적 세계가 있다는 것을 이해하고 분별하기 시작한다. 영적 시각을 회복한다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영적 시각을 좀 회복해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없는 사람은 또 돈을 가지고 모든 것을 해결하려고 또 돈을 벌러 나가는 거죠. 두 번째는 행복을 누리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영적 존재라 사람답게 산다는 것은 하나님이 본디 만드신 영적인 존재로 살아갈 때 행복하거든요. 신명기 십 장 십삼 절이에요. 여러분, 제가 믿고 사랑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적어도 일관성이 있어요. 일관적으로 그렇게 얘기를 해요. 자, 십 장 십삼 절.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그래서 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을 지키고 살아야 되느냐? 내 행복을 위해서 그렇다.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으면 육의 양식만 있어야 된다고 자꾸 생각한다. 그래서 그것을 깨뜨려 버리기 위해서는 내가 너를 순종케 하는 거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나님 말씀 듣고 하나님이 알려주고 싶은 게 그거라고 그러시잖아요. 내게 알게 하려 하심이라. 사람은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아가려고 해야 영적인 존재로서 사람답게 사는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순종을 땅을 향해서 한 발자국 이제는 내디디시기를, 내디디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셔서.